밴드민하 티비.
형 어디 가요 오늘 우리?
오늘 컨테이너 뮤직박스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는 밴드 민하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유튜브 채널 영상 촬영이 있는 날이라서 지금 남양주 가고 있습니다. 밴드민하가 지금 요새 공연이 없는데도 그나마 뭐 건덕지가 있네요.
갑시다.
갑시다.
종아, 여기 뭐하러 왔지?
유튜브 촬영.
컨테이너 뮤직박스.
라이브, 라이브 해야 되는데 스트랩도 안 들고 온 이 바보 같은 베이스. 빠따 맞아야 되지 않나.
자, 끝나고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네.
큰일 난 것 같습니다.
불판 on the fire. 우리 모두.